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피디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직류전동기와 교류전동기가 어떠한 원리로 동작되는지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어, 원리를 쉽고 빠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짧고 굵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아마 플레밍의 법칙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어, 플레밍의 법칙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왼손 법칙과 오른손 법칙이 있는데, 어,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전동기의 원리를 말하는 것이고, 오른손 법칙은 발전기의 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직류전동기는 이 플레밍의 왼손 법칙의 원리를 이용한 것이고요. 어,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손가락 세 개를 이용한 것인데, 어, 자기장의 방향이 고정일 때 전류의 방향에 따라 힘의 방향도 변한다는 것입니다. 어, 즉 자기장의 방향이 이쪽일 때, 어, 전류가 흐르는 방향에 따라 힘의 방향도 이렇게 바뀐다는 것이고요. 힘의 방향이 이쪽일 때 도선을 만약에 이쪽에 두면 힘의 방향으로 도선이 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직류전동기의 구성을 보면요. 직류전동기는 계자, 전기자, 전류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양쪽에는 N극과 S극을 가진 계자가 양쪽에 있고요. 이때 자기장의 방향은 화살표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전기자가 존재하는데 이 전기자에는 전류를 흘려 보내주게 됩니다. 전류가 흐르게 되면 전기자 주변에 자기장이 형성이 되는데, 어, 왼쪽에는 윗부분에 강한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오른쪽은 아랫부분에 강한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강한 쪽에서 약한 쪽으로 미는 힘에 의해서 어, 전기자가 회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기자에 전류를 흘려보내줘야 되는데 케이블로 연결이 되어 있다면 모터가 회전하면서 이 케이블을 계속 꼬아버리겠죠. 이 케이블이 꼬이면 결국 끊어지게 됩니다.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기자 밑에는 둥근 형태의 정류자와 함께 브러쉬라는 것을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정류자가 있는 이유는 케이블이 끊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전기자가 계속 회전할 수 있도록 전류를 끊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어, 전류를 끊어주는 이유는 어, 한 방향으로 계속 회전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인데요. 정류자가 없다면 전기자가 회전하는 과정에서 이제 반대쪽으로 오면 그 힘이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밀어내는 힘이 되는데, 이때 전류를 끊어주지 않는다면 전기자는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에 도달해서 서로 밀어내는 힘이 되는 부분에서 정류자에 홈을 만들어 순간적으로 전류를 끊어주는 것입니다.
전류가 끊어지면 전기자는 이제 관성에 의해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고, 다시 정류자의 홈 부분을 지나서 전류가 흐르게 되면 이제 생기는 자기장의 힘에 의해 다시 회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동기가 회전하게 되는 원리인 것이고요. 정류자를 통해서 전기가 직류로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는 이것을 직류 전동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류 전동기는 무엇일까요? 어, 교류 전동기는 우리가 유도 전동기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어, 유도 전동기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교류 전류를 전자기장을 이용해서 유도한 유도 전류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어, 유도된 전력을 이제 유도 전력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쉽게 말하면 서로 따로 분리되어 있는 회로인데 어, 전자기장에 의해서 마치 연결된 것처럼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것으로, 이때 유도된 전류를 유도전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유도전동기 내부는 세 개의 분리된 코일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이 코일들은 백이십 도의 각도로 기울어져서 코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백이십 도로 교차되어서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은 이제 회전 자기장을 만들기 위해서이고요. 이 회전하는 자기장 내부에 회전자를 넣게 되면 어, 회전자로 전류가 유도되고, 이 유도된 전류에 의해서 자기장이 형성되면서 회전 자기장 방향으로 회전자가 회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도된 전류를 사용해서 회전하기 때문에 유도 전동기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어, 유도 전동기는 제가 시퀀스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이 회전 자기장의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면 역방향으로도 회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런 모터의 원리는 이것을 만드는 사람이 아닌 이상 뭐 너무 자세한 원리까지 알아두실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어, 하지만 어, 전동기의 정역운전 또는 Y델타 운전이라던가 전동기의 회전 속도를 제어하는 것은 어, 관련 업종에 계신 경우에는 실무에서도 많이 다루기 때문에 어, 이런 간단한 원리 정도는 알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직류전동기와 교류전동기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